샬롬, 그리스도의 향기 그향입니다. 사랑하는 이에게 들려주는 한구절 묵상. 오늘은 먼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이고요. 김광호 목사님의 은혜로운 묵상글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아멘. 정말 이상합니다. 홍수 때는 오히려 먹을 물이 부족합니다. 왜요? 흙탕물과 오염된 물이 가득 흘러넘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세상의 물은 정수하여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적으로 오염된 물은 어떤 정수기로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설사 아무리 세상의 물이 깨끗하고 무독하고 철철 넘쳐도 소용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텅 빈 마음처럼 느끼는 영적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 쾌락에 집착하고 올인합니다. 마치 순간의 시원함만 느끼게 해주는 청량음료 같은데 말입니다. 그래서 물이 많은 명절 끝날인 큰날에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세상의 인종이나 혈통, 빈부귀천이나 남녀노소 구별 없이 영원토록 목마름이 없는 생수를 그냥 주시겠다고 합니다. 마시고 채우고 누리라고 합니다. 바로 성령의 물을 말입니다. 이어지는 한구절 묵상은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아멘. 굳은 살은 못생겼지만 아름답습니다. 엄청난 노력을 자타가 인정해주는 신분증이기 때문입니다. 발레리나는 발가락을, 축구선수는 발등을, 골프선수는 손바닥을, 기타리스트는 손가락 끝을, 작가는 가운데 첫째 마디 연필 닿는 부위의 살이 굳은 살로 만든 대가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굳은 살은 박수나 환호나 성공이 아니라 오히려 결핍과 한계와 실패가 만듭니다. 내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자책과 참담함이 다시는, 더는, 다음엔이라는 단어를 꾹꾹 눌러붙여 굳은 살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지금 어떤 한계에 부딪혀 고전하고 있다면 손바닥이나 발바닥 또는 마음속 어딘가에 한 겹 한 겹 굳은 살을 쌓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므로 영적 고통은 신앙의 굳은 살을 만드는 것이라고 깨닫는 우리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